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은 해외선물 골드 종목으로 초보자분들도 하루에 100만원 넘게 수익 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추세 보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면 뒤에 보면 이렇게 빨간 색깔 띠하고 파란 색깔 띠가 보이는데 이 띠들이 움직이는 방향으로 추세가 보이는 걸 알 수 있는데 제임스 차트를 설치해서 이렇게 내 컴퓨터에서 보게 되면 추세가 실시간으로 하락 추세인지 상승 추세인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수익을 내기가 유리해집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 차트를 내 컴퓨터에 설치해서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임스 연락처 010-2758-3576으로 간단 소개 문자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빨간 띠가 이렇게 내려가는 그림이니까 하락 추세다 이렇게 보고 매도를 하면 되겠죠. 매도는 이 파란 띠, 빨간 띠 사이에 이 중간에서 음봉이 보일 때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손절매는 이쪽 위에 파란 색깔 띠 위쪽에 설정하고 손절매가 안 된 상태에서 이렇게 하락을 하게 되면 수익을 낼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되는데 단타 수익하고 추세 수익을 각각 수익 실현하면 됩니다. 매도 가격이 오른쪽에 보시면 3331이라고 할 때 10포인트 단타 수익을 내주는데 그럼 30일에서 10일 빼면 20일이 되겠죠. 여기까지 이만큼 내려오게 되면은 이게 단타 수익이 되는 거죠. 단타 수익이 골드가 10포인트가 1000달러 130만원 정도가 나오게 되는 거고 추세는 TFTS 방법을 사용하는데 단타 수익을 수익 실현하고 위쪽에 이 파란 색깔 띠가 이렇게 내려가다가 튀어 올라올 때 수익 실현하면 됩니다. 여기서 수익 실현하겠죠? 그럼 30일에서 20일, 10일이니까 200틱이 내렸네요. 200틱 2000달러, 2000달러면 260만원 정도 수익이 돼서 130만원, 260만원 해가지고 400만원 정도 총 수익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내가 하루에 50만원, 100만원 정도 수익을 내려고 지금 공부를 하고 계시다면 이 제임스 차트 설치하고 오늘 제가 설명드린 이 매매 방법만으로도 충분히 달성 가능한 수익이 되고 이런 식으로 하루에 100만원, 400만원 이런 식으로 수익이 되게 되면은 한 달에 이제 1000, 2000, 많게는 1억 원까지 수익이 되는데 그렇게 수익이 쌓이게 되면은 좋은 거죠. 그래서 이 수익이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에서 제임스투자그룹 검색하고 홈페이지 들어가서 오른쪽 상단에 네이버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는데 눌러서 네이버 아이디 입력하고 들어가서 상단에 VIP 수익 후기 눌러보시면 최근에도 이렇게 이렇게 2억 원, 2억 원, 4억 원 이렇게 수익 내시는 분들이 많이 있고 과거 자료도 이렇게 눌러보면은 몇 억, 몇 천 버는 분들이 아주 많이 있는데 <clears throat> 1,000만 원으로 이렇게 1억 원 달성하신 분도 있어요. 지금 시간이 많이 흘러서 지금은 25년이고 이분은 15년도, 10년 전에 이렇게 수익을 달성한 거죠. 순손익을 보시면은 1억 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잔고를 보면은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1억 1천만 원 조금 넘게 돼 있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1,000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1억 원의 수익을 달성했다는 뜻인데 그 시작 과정과 결과가 여기 다 나와 있어요. 그 과정을 쭉 살펴보면 처음에 할 때는 종목을 이제 CL 크루드오일로 한 거고 하루에 이제 100만 원 수익을 내고 매수도 하고 매도도 한 거죠. 다음 날은 500만 원 수익을 냈고 이제 수익 내역이 다 나와 있는데 상당하죠. 그 다음 날은 700만 원을 벌고, 그러니까 수익을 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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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렇게 수익이 되면은 아무래도 거래 계약수가 이렇게 조금 늘어날 수 있다 보니까 수익이 더 늘어나죠. 한 계약씩 하다가 이제 두 계약도 하고 이렇게 해서 수익이 늘다 보니까 이제 수익이 쌓여가지고 1,000만 원으로 시작했던 게 1억 원이 넘었다. 이런 내용들을 자세하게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지금 계속해서 이게 지금 10년 넘게 정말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이 수익 일지만 해도 이렇게 2만 개가 넘게 쌓여 있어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나도 한 달에 300만 원 이렇게 소소하게 취미로 수익을 내는 매매 방법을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이제 수익을 좀 내보니까 좀 제대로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고 싶다, 월 5천 1억 원 이상 수익을 이렇게 내고 싶다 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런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제 연락처로 문자하셔서 공부 방법 물어보시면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